9월 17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샐러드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매일 샐러드 먹기 140일차. 5월 1일에 이걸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하고 있을 줄은 몰랐는데 어찌저찌 꾸준히 해내고 있다. 첫 한 달은 정말 먹기 싫었는데 이젠 그냥 별 생각 없이 먹고 있다. 안 먹으면 좀 힘들 때도 있다. 매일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 달라진 점이 있다. 몸에 잘 안 맞는 음식을 먹으면 바로 반응이 온다. 개워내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뭔가 다른 게 확실히 느껴진다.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다. 뭐든 부담 없이 먹고 싶은 마음이 더 큰데 이렇게 변해버린 이상 적응하는 게 맞겠지. 근데 모를 일이다. 이걸 관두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지. 역시 쉽지 않은 인생. 9월 17일 흐림, 더움, 생일을 맞이한 당신. 생일은 쉬운 날인가? 생일 축하합니다. 끝.